Hi. Hello. 헐. 안녕하세요. 아, 늦은 시간인데도 벌써 천 분 가까이 되네. 이 오빠들이 왜 앉아요? 또 누가 앉아요? 너무 어둡죠? 아, 안 되는데. 오빠들 또 누가 앉아요? 음, 기광 오빠 라이브 했어요? 저 좀 일할 게 있어가지고 일하다가 좀 전에 들어왔어요. 살 좀 빠졌어요? 세수했어요. 아무것도 안 발랐어요. 귀찮아서. 이걸 어떻게 닦아야 되지? 그래서 오늘 또 소소하게 혹시 뭐 안 주무시는 분들 있으면은 그냥 얘기나 할까 하고 켰어요. 좀 자기 전에. 완전 아무것도 안 발랐어요. 스킨 로션도. 잠옷 바지는 명품이에요. 뻥이에요. 만 원짜리. <laughs> 인터넷에서 만 원 주고 샀어요. 다이어트 계속 하고 있어요. 너무 막 심하게는 아니고 좀 먹고 싶은 거 있으면, 홍보는 아니고 이건 뭐 제가 산 건데 갑자기 뭐 좀 라면 같은 거 땡기면 이런 곤약면 같은 거 먹으면서. 아, 들어가실 분들 들어가세요. 시간이 네 시 반이니까. Get Ready With Me 찍어주세요. 그게 뭐죠? 저 프로틴은 따로 안 먹어요. 그 형들이 먹는 것도 먹고 그 다음에 그냥 저는 닭가슴살이나 이런 걸로. 앞광고도 아니에요. 저는 돈도 안 받았어요. 돈이라도 받으면 좋지. Hi from Mexico. Hi Mexico. 아, 여기 딱 스킨로션이 있었네. 곤약, 그냥 고, 저는 곤약을 좋아해서 그냥 뭐 아쉬운 대로. 어, 제가 완전 스킨로션도, 스킨로션은 화장실에 있고 이게 좀 갖고 다니면서 쓰려고 원터치, 원터치, 원, 원, 뭐지? 원펀치인가? 이거, 이거 뭐라 그러죠? 원펀치 아니고 원터치 아니고 뭐라 그래요? 원, 모르겠다. 아, 올인원. <laughs> 원터치래. 근데 올인원으로 바르면 원래 위에다가 이제 수분, 수분크림까지 좀 발라줘야 되는데, 어, 너무 피곤해.
네, 지금도 다이소 거치대 쓰고 있어요. 짜란. 오늘의 나에게 보상입니다. 우와. 에이에스엠알. 아, 장난 없다. 아, 너무 맛있다. 오늘 들어오는데 목이 너무 마른 거예요. 그래가지고 오는 길에 편의점 들러가지고 조그만 거 삼백오십오 밀리리터짜리로 두 개 샀습니다. 전 술 마실 때 안주를 안 먹어요. 안주는 물이랑 먹어요. 저는 술 마실 때. 오히려 술 좀 많이 마셔도 아예 안주를 안 먹습니다. 아니, 피곤한 날이라기보다 아예 술 마실 때도 안주를 안 먹어요. 소주 같은 거 마실 때도 거의 안 먹습니다. 위 아파서 안 된대요. 근데 저는 안주 먹으면은 약간 토할 것 같아가지고 그럼 안 좋아요. 안주 조금씩 먹으래요. 속 별로 안 아프던데? 아니, 그리고 이거 맥주 한 잔 먹는데 뭐 안주가 필요하겠어요. 맥주 안 마시고 벌컥 하기. 맥주 벌컥 벌컥 마시기. 아, 뭐 맥주를 막 사실 그렇게 좋아하는 건 아니라서.
소주 대 맥주면은 저는 사실 소주. 그러니까 술을 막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맥주 먹으면 배불러가지고 소주. 그냥 빨리 마시고 빨리 취하고 빨리 자게. 우리 다 같이 짠해요. 여러분들하고 짠하고 싶지만 안 주무시는 또 미성년자 분들도 계실 수 있어서 저는 사실 뭐 맥주 어떤 거 마시냐고 또 물어보시는데 맥주 맛 사실 몰라요. 잘. 시원한 거 그런 거 그냥. 근데 얼마 전에 카스를 먹었는데 카스가 진짜 맛있더라고요. 전 술 거의 뭐 이렇게 맥주 한두 잔 마시는 것도 한 달에 한 번 아니면 두 번 정도밖에 안 돼서 막 술을 막 그렇게 많이 안 마셔요. 술 먹으면 피곤하기만 하지 뭐. 호가든 맛있죠. 호가든 좋아해요. 호가든도 좋아하고 저는 그 기네스, 기네스인데 그 탄산 없는 거. 주량 소주 한 병 반 정도 되려나? 클라우드 테라 데스페라도스. 클라우드도 괜찮은 것 같은데, 아니 카스 진짜 오랜만에 먹으니까 진짜 너무 맛있더라고. 맞아, 기네스 볼드른 거. 하이네켄 좀 쓴 것 같아. 서머스비 한번 먹어볼게요. 칭따오, 칭따오, 어, 칭따오. 양꼬치랑 먹을 땐 칭따오 먹는 것 같은데. 저 다 컸죠. 서른 살이에요. 서른한 살이에요 이제. 언제 시간이 이렇게 갔냐. 쿠션 이거 지퍼 없는 거예요. 이거 디자인이에요. 아, 술 얘기하니까 다들 엄청 텐션이 업되셨네. <laughs> 그죠. 나 열아홉 살이었는데. 와, 십 대였는데 삼십 대가 됐어. 시간 진짜 빠르다. 삼십 개월은 맥주 마시면 안 된대요. 엄마 허락 받으면 되죠. 아니, 물론 <laughs> 삼십 개월이, 정말 삼십 개월이 엄마 허락 받고 술 마시면 안 됩니다. Hi to Malaysia. Hi Malaysia. 오빠랑 술 얘기하는 날도 오다니 이거는 약간 모순인 거 아니에요? 아, 우리 둘 다 성인이 됐다는 거구나. Hi to 시흥. Hi 시흥. 아, 초딩이 대학생이 돼서 술 얘기를 할 수도 있구나. 아, 그러네. 그 생각 못했네. 아, 그러네. 그거는 되게 아득해서 생각을 못했네. 와, 열 살이 지금 스무 살이구나. 아, oh my god. 그러네. 그 생각을 못했다. 간과했다. 아르헨티나, Hi 아르헨티나. 아휴, 열세 살이 스물네 살이 됐대. <laughs> 야, 많이 컸네. 월드 투어 했던 곳 중 다시 가보고 싶은 곳 있어요? 전 사실 다 가보고 싶어요. 갑자기 뭐 기억나는, 이건 사실 뭐 순위라기보다는 그냥 기억나는 추억이 있다면은 저는 그 딱 아까 그 말레이시아 분한테 또 인사드렸는데 말레이시아 공연장 바로 옆에 수영장이 있었어요. 호텔 수영장 같았었는데 호텔 수영장 있어서 무대에 딱 마치고 땀이 나잖아요. 화장은 다 돼 있고 머리도 다 세팅이 돼 있고 그때 제 기억으로는 그 수트 같은 거 입고 있었는데 그렇게 딱 내려오자마자 그 수영장으로 바로 뛰어가지고 그렇게 바로 그냥 수영 바로 진짜 세팅이 다 돼 있는 채로 수영했던 기억도 있어요. 그것도 기억나고.
Japanese please. こんばんは、동운です。今日遅い時間にそのライブ、このライブビデオを見てくださっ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문이 닫히면 듣고 싶어요. 문이 닫히면 지금 이 손을 놓치면. Hi to 이란, Hi 이란. 추억이 많아서 좋아요. 맞아요. 진짜 남는 게 추억밖에 없더라고. 그러니까 맨날 사실 저희가 진짜 뭐 막 브이앱 이런 거 하면은 추억팔이랑 이런 것도 많이 하는데 그게 사실 제일 재밌더라고. 그냥 그런 거 그냥 기억하면서. 보라색 빛이 있어요? 아, 보라색 빛? 이거 그거 주간 아이돌에서 받은 그 배트맨. 실제로 시월 십육일이 생일이시래요. 추억팔이 막상 하려면은 사실 뭘 해야 될지 몰라서 운을 띄워주시면은 저는 바로 팔죠. 에버랜드 뷰티풀. 함께한 시간이 길어서 추억이 많죠. 아니요, 그건 우리가 추억을 만들었기 때문에 많은 거예요. 함께한 시간이 길어도 추억이 없는 것도 많아요. 알밤 때 출발 드림팀 나간 거. 아, 그건 사실 저한테는 좀 약간 트라우마처럼 남아있는데 그때 손이 찢어졌었어요. 손가락이 찢어졌어가지고 그때 막 그렇게 엄청 사실 막 좋게 기억이 남진 않아요. 찢어졌는데 이게 어쩔 수 없이 대충 손을 이렇게 밴드 같은 걸로 막고서 그렇게 했는데도 어쩔 수 없이 방송이니까 했는데 바로 또 손가락이 아예 또 찢어져 버려져가지고 피나가지고 결국 게임 못했던 그런 기억이 있어서 아, 막 꼬매거나 그런 건 아니었는데. Go to sleep now. No. 지금은 괜찮아요 라고 묻는 건 뭐야? <laughs> 그거, 그게 팔 년 전인데 지금은 괜찮냐 그러면은. 너무 무섭다.